우유 콜라 사이다 주스예요. 여기서 콜라가 누구냐면 바로 이 콜라 색깔인 이 친구가 콜라고요. 그다음에 이 친구는 어, 너 이름 뭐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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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갑자기 쑥스러워지는데 내가.
이름 뭐야? 이름 뭐지? 사이다. 이 친구는 콜라 사이다예요. 얘네 콜라 사이다. 그리고 아, 너무 귀여워. 이 친구는
뭐 어떻게 껴야 될지 모르겠어.
주스. 이 친구는 주스 했으니까 우유예요.
그거 이거 해요. 아, 나 안 돼, 안 돼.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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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아, 그리고 여기 제가 그동안 엄청 팬이라고 했던 강형욱 선생님이 계십니다. <laughs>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성덕입니다. 성덕.
아이, 쑥스러워.
<laughs> 네.
갑자기 쑥스러워졌는데?
<laughs>
<laughs> 엄청 쑥스러워졌는데?
네.
네.
지금 새로운, 네, 저희가 지금 이름을 다 지었는데, 여러분, 정말 예쁘고 귀엽고 착해요, 애들이.
저희가 이름 다 졌어요.
<gasps> 너무 귀여워. 어, 어떡해. 어, 진짜 애기다, 어떡해. 아이고. 이 친구는 이름이, 애기 이름 뭘까? 구마예요. 구마. 저는 구마예요. 그리고 저는 딸기. 딸기 보여드릴게요. 딸기, 구마, 딸기, 딸기, 새로운 집을 찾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귀여운 친구는 아가, 아가, 잠깐만요. 어휴, 미안해. 아이고, 미안해. 보자, 보자, 보자. 포도! 포도예요. 어, 잠깐만요. 포도고요. 어, 그리고 잠시만요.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아, 그리고 이 친구는, 이 친구는 형제가 없어요. 얘는 외동이에요. 얘는 볼락이, 이름이 볼락이에요. 보자, 보자, 보자. 아가, 보자. 볼락이에요, 볼락이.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 귀여워. 안녕하세요. 볼락이에요. 볼락이에요. 여러분, 저는 볼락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 친구들의,
근데 그보다는
아우, 예뻐. 왜 이렇게 순해? 너무 예뻐. 어, 아이고, 아이고, 하품도 잘해요. 아이고, 안녕. 인사한다. 안녕. 안녕. 미안, 이제 여기 쉬어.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일 친구들이 많은데요. 에이, 에이, 예뻐. 한 마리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얘는 초비. 얘 초비였나? 초비예요. 초비. 초비. 초비, 초비, 초비. 아이, 예뻐. 아, 귀여워. 그리고 얘는 <laughs> 귀여워. 튜나예요. 튜나. 안녕하세요. 튜나예요. 아이, 예뻐요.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이 친구는 돌핀이에요. 돌핀이. 돌핀이는 여기 이렇게 예쁜, 뭐라고 해야지? 무늬가 있어요. 돌핀이. 자, 여기 하얀 친구는 보자. 대, 어. 대게. <laughs> 얘는 대게예요. 이름이 그 대게. 대게라고 지었어요. 어, 너무 귀엽다. 이 애기들은 견종이 어떻게 돼요? 이 애기들은 다 믹스죠? 예쁜 믹스예요. 믹스. 너무 예쁘죠?
아이, 예뻐. 아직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음, 예뻐라. 그리고 이 친구는 가져보자. 아, 초비 아까 소개했는데? 일로 와봐. 알지? 일로 와봐. 마리니. 마리니. 마리니 코가 왜 이렇게 빨갛지? 아직 애기라 그런가? 마리니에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조그만 아기가 있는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머리가 눌렸어. 얘는 진짜 조그매요. 그래서 이름을 샤크라고 지었어요. 튼튼하게 자라라고. 아직 눈도 못 뜬 거야? 아이고, 어떡해. 너무 조그매. 진짜 조그매요. 샤크. 네, 이 아이들의 새로운 가정을 찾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다 보셨죠? 진짜 이 아이들을 행복하게 잘 키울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어, 개를 훌륭하다에 연락해주세요. <laughs> 네, 그럼 저는 이만 라이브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